Open up my window.
1년 만에 먹는 거네.
원래 1년 만에 먹는.
1년 만에 온 건데. 그렇지.
벌써 다 됐어요.
어, 벌써 다 됐지.
<laughs>
맛있게. 맛있죠? 이거 장갑 끼라 이거.
나 이거 잡고 있어. 얘네가 왜 이제 일어났대?
쌤. 쌤.
새우를 초장에 딱 찍어서.
맛있죠?
카메라 건드릴라.
조심해라. <laughs>
조심해라.
이 손으로는 어떻게 말이야. 좀 힘이 없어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오호이. <laughs>
엄마, 세 마리 남았는데.
응? 세 마리?
어.
니 한 마리, 내 한 마리.
한 마리 넣을까?
응, 한 마리 넣어. 됐다.
됐다, 이제. 엄마. 자, 한 마리 위에 거 잡아, 위에 거. 엄마 왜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, 엄청난 크기. <laughs>
엄마 왜? 아, 머리?
여러분들 새우철이 왔습니다. 새우철이. <laughs> 10월달 새우철입니다. 새우철. 여기는 고성에 있는 장백왕새우입니다. 아주 맛집으로 소문이 난 집입니다.
몇 마리 제거 안 하네.
이게 얼마죠? 가격이?
35,000원.
35,000원?
응. 비싸지?
1kg에 35,000원이요?
응.
아, 이게 보는 사람들이 <laughs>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는가? <laughs>
그렇지.
네, 조금 비쌉니다. 35,000원입니다. <laughs> 그런데 맛은 있습니다. 네, 씨알이 아주 통통합니다. 네. 자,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이 정도 크기입니다.
와우.
아, 살아있는 것도 보여줘야 되는데. 그렇지. 자, 이렇게 초장을 이렇게 찍어서 바로 입에 넣으시면 됩니다.
바삭바삭 잘 구워 이 구수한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동네 근데 안 먹고 왜? 머리 아파?
네, 옆에서 술 파티가 일어났습니다. 저는 음료수입니다. <laughs> 건배. Cheers.
밖에서 먹는 게 낫다. 안에서.
자, 와사비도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사비. 네, 저는 와사비를 좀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머리도 먹어야 된다.
새우가 팔딱팔딱 뛰는데. <laughs>
응?
아니, 새우 머리구이. 자, 이렇게 새우 머리를 이렇게 구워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오, 새우 대가리 구이입니다. <laughs> 대가리 구이. <laughs> 네. 여기 눈 부분 있죠? 이 눈 부분을 떼고 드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냥 드셔도 맛있습니다. 네, 새우 머리가 조금 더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영양가도 굉장히 좋고요.
아, 뜨거워.
드세요.
골드콩. 자,
바삭바삭.
왕새우 튀김입니다.
바삭 튀김.
예, 바삭바삭 튀겨져 있습니다.
아, 한 개씩 다 잡아.
머리다.
자, 새우도 짤을 하나요? <laughs>
오빠, 와.
아, 여러분들 이게 내가 닭다리를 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새우입니다. 새우. 예, 새우 살 보셨죠? 엄청 큽니다.
뜨거워서 아까 흘릴 뻔했어. 눈까지 먹는 거야?
아, 닭다리를 뜯는 느낌이 들어요.
뜨거워.
아, 여기 마요네즈에다 이렇게 찍어 먹는 것 같아요. 예, 마요네즈 소스에다 이렇게 찍어 드시면 됩니다.
저기 주면
오, <laughs> 상관 있나?
내가 이거 먹어. 아, 이거 먹어봐봐.
손님이 왕이다, 그래. <laughs> 이거
맛있죠? 같이 먹는 게 그게.
튀김이 분리됐네. 아, 그래도 그냥 먹겠습니다. 와, 여러분 옆에서 김이 뭐 올라오죠? <laughs> 아, 백장님이 싫어하시는 양파도 먹겠습니다.
저 양파 우리는 안 드세요?
아, 양파 독하네.
피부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양파
피부에도 한 번 나면
리필 서비스.
손질을 뭐하나?
예? <laughs>
망하네, 들이노. 아이고.
한 번에 싸면 되지.
아, 손질 잘 된 것 같은데. <laughs>
응. 새우도 짱.
새우도 짱. 와.
맛있죠?